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왓베이스볼티비의 김정석입니다. 오늘 제가 이 영상을 다루는 주제는 어, 프로야구 선수들이 사용하는 글러브에 대해서 짤막하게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는 야구 글러브와 다른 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하고 싶어요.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프로 선수들이 사용하는 글러브는 어, 흔히들 얘기하는 그런 커스텀 전문 브랜드에 의해서 선수들의 글러브가 만들어지고 그 브랜드들이 선수들한테 이제 스폰을 하는 형태로 이제 이루어져 있는데, 어, 일종의 뭐 표식을 할 수 있는 선수만을 위한 글러브를 제공할 수 있는 브랜드도 있고, 어, 반면에, 어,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글러브와 동일한 사양의 글러브를 지급합니다. 그래서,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우리 사회인 야구에서 하시는 분들의 글러브와 크게 뭐 가죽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크게 다른 점은 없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보통 프로 선수들이 어, 연 단위로 일단 저는 계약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연 계약은 당연히 없고요. 보통 한 시즌을 위해서 이제 브랜드와 계약을 하는 형태인데, 어, 보통 제가 한 이천 년대 중반까지만 하더라도, 어, 뭐 소위 말하는 브랜드들과 선수 간의 그런 계약의 형태, 어, 물론 뭐 당연히 글러브를 지급하면 프로 선수들에 의해서 뭐 문서화해서 계약서의 형태를 했을지언정은 모르지만, 어, 대체적으로 계약서의 형태가 아닌 그냥 구두상으로 뭐 친분에 의해서 뭐 선수들의 글러브를 준다든지, 네, 대부분 이런 형태로 이어져 있었습니다만, 어, 최근 몇 년 전부터 이제 에이전트 시장의 제도가 열리면서 결국에는 프로 선수들이 사용하는 장비조차도 어, 에이전트 회사를 통해서 브랜드와 협의하고 선수들에게 의사를 타진한 후에 이제 브랜드를 결정하는 그런 경향이 굉장히 많아졌고 많이 두드러진 형태가 됐습니다. 네. 그런 부분도 제가 처음 야구했을 당시와는 조금 다른 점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선수들의 글러브는 어, 일단 일종의 뭐 새 글러브가 나오고 선수한테 일단 보여주고 선수가 시즌을 사용할지 말지를 고민도 하지만, 어, 당연히 예전에는 선수 본인들이 글러브를 지급을 받으면 어, 본인들이 이제 사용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글러브를 만들었겠죠. 근데 지금은 보다 좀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뭐 에이전트가 알고 있는 그런 전문 업체를 통해서 선수들의 글러브를 어, 뭐 길각을 잡아서 이제 지급을 한다든지 이런 형태가 굉장히 많아졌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그런 점이 조금 이, 이전과는 조금 많이 다른 형태고, 어, 제가 이제 지금은 아니지만 몇 년 전까지 이제 몇몇 선수들도 직접 만나서 글러브에 대해서 얘기도 많이 들어본 바로는, 어, 일단 포지션별에 따라서 선수들의 그런 조금 장비에 대한 그런 어, 까다로움일까요? 예, 프로 선수들은 굉장히 민감합니다. 네. 뭐 당연히 타자로서는 야구 글러브뿐만 아니라 어, 나무 배트에 대한 이런 자신만의 그런 어, 무게와 스펙이 존재하듯이 선수들 개개인마다의 그런 장비에 대한 그런 디테일함과 어, 그런 조금 장비를 고르는 그런 스타일들이 다 다르다 보니까 어, 어떤 선수는 그냥 장비가 되게 하나의 그냥 진짜 말 그대로 도구인 것처럼 어, 이제 뭐, 뭐 주는 대로 받는 대로, 네, 그렇게 사용하고 있는 선수도 있지만 진짜 하나하나 세세하게 선수들이 직접 뭐 브랜드를 찾아가거나 용품점을 찾아가서 본인들이 직접 껴보고 뭐 일단 느낌을 보고 이제 고르는 형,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어, 제가 아직 뭐 <clears throat> 모르겠어요. 미국이나 일본이나 우리나라나 이제 크게 그런 세 나라의 장비 문화를 조금 뭐 티비 매체나 이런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어, 이렇게 좀 보자면 굉장히 그런 각 나라마다 특징적인 그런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이 이제 차지하는 비중들이 높다고 볼 수 있는데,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특정의 몇몇 브랜드에 의해서 굉장히 포지션마다 편중되어 있는 브랜드들이 좀 많지는 않습니다. 다양하지는 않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 이유는 당연히 이제 조금 포커스가 많이 이제 점유율이 좀 많은 브랜드일수록 어, 프로 선수들에 대한 마케팅이 굉장히 원활하고 활발하게 이루어졌다라고 생각도 들고요. 다른 이유 중에 하나는 어, 각 팀에 있는 그런 고참 선수들, 어, 메인급 선수들, 아니면 조금 뭐 그런 조금 진짜 어, 장비로서 굉장히 좀 이슈화될 수 있는 선수들, 인기 선수들, 네, 그런 선수들에 의해서 이제 그 밑에 있는 뭐 후배들이나 이런 이제 신진급들 선수들이 굉장히 고참 선수들이 사용하는 장비를 좀 많이 쫓아가는 경향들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선수가 만약에 은퇴를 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은퇴를 함에 있어서 자기가 조금 약간 좀 애착이 가고 물려줄 수 있는 후배 선수들한테는 꼭 이 브랜드를 써야 된다라고도 이제 어필을 많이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것이 이제 하나의 브랜드로 굉장히 좀 오랫동안 유지되어 오고, 어, 하나의 그냥 뭐랄까 좀, 어, 아직까지는 우리나라가 그런 선후배 문화가 좀 존재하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이런 장비 같은 존, 장비 같은 것도 어, 본인 스스로가 어려서부터 자기는 이제 줄곧 써온 그런 특징적인 브랜드들 거를 많이 가는 경우도 있지만, 어, 여전히도 이제 선배들이 사용하고 있는 브랜드를 어, 써야만이 할 수, 써야만 하거나 아니면 구단에서 꼭 이 브랜드를 써야 돼 이렇게 하는 경우도 저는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어, 결국에는 결론적으로는, 어, 선수 본인들이, 어, 원하는 글러브를, 그러니까 돈을 줘서라도 사실 사용할 수 있는 부분도 물론 존재는 하지만, 결국에는 프로야구 선수라는 거는 일 군에 존재하는 선수만으로 가, 가지고 봤을 때는 어, 당연히 이제 저처럼 야구 브랜드, 야구 회사에, 어, 종사하고 있는 모든 관련된 그런 사람들이, 어, 선수들을 위해서 이렇게 스폰을 하는 경우가 대다수다 보니, 어, 조금은 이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좀 다양성보다는 아직까지는 그런 이제 조금 쫓아가는, 쫓아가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서, 어, 그런 점들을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밖에도 뭐 다양한 프로 선수들이, 어, 사용하고 있는 그런 뭐 제가 얘기하는 그 그런 글러브뿐만 아니고, 어, 뭐 야구 스파이크라든지 뭐 기타, 기타 등등의 그런 용품들이 있을 텐데, 어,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신 점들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또 그거에 대한 주제로 가지고 여러분들 또, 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왓베이스, 왓베이스볼 티비의 김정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